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소울세이버에 관한 내용인데요. 사월달에 일 차 씨비티가 진행이 되었고 황금풀 이만 달러인가 지급하는 그런 게 있었고요. 거기서 많이 받으신 분은 백만 원, 이백만 원 정도 얻어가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여했던 사람들 거의 대부분 다 십만 원씩은 받았다고 들었고요. 일 차 하기 전에 무료로 엔에프티를 뿌렸기 때문에 거기서 손해보신 분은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엔에프티를 가지고 있으면 게임이 진행이 되고 엔에프티를 두 개 이상 갖고 있으면 광산에 staking해서 또 다른 수익 창출이 가능했던 그런 게임이고요. 이번에 오비티가 나오게 되는데요. 오비티 일정은 유월 십사일 정해졌고 오비티 때 여러가지가 개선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게 상금풀이 팔만 달러인데 팔만 달러 풀을 쉐어해서 가져가는 거죠. 그래도 게임을 하게 된다면 십만 원 정도의 수익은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는 게임이고요. 엔에프티가 많이 풀렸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지는 미정입니다. 근데 일 차 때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게임을 했었어요. 이 차 씨비티를 진행할 예정이었는데 오비티로 바뀌어서 오비티로 그냥 쭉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오비티 시스템에는 스킬 시스템, 등급, 캐릭터 밸런스, 장비, 스테이지, 향후 업데이트 계획도 있고요. 이게 지금 귀여운 게임이 아이들 히어로즈 같은 방치형 게임이라서 많이 터치 안 해도 되는데 두 시간마다 한 번씩 터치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전에 뿌렸던 엔에프티들의 가치를 보게 되면은 현재 오픈시에서는 플로어 프라이스가 사 점 칠 매틱이고요. 거래가 아직도 잘 진행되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플래닛이라고 해가지고 여기도 하고 있는데 여기는 거래가 거의 없네요. 소울세이버 캐릭터 팩이라고 해서 이번에 minting을 해서 팔았던 팩입니다. 이게 오지일 경우 minting가가 삼십 매틱인가 해가지고 팔았고 여기서 많은 엔에프티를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랜덤으로 뽑히는 거고 등급도 알등급뿐만 아니라 에스알, 에스에스알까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현재 플로어 프라이스가 삼십육 매틱이고요. 하루 전, 이틀 전 이렇게 거래가 되었네요. 삼십 매틱에 많이 긁혔고 minting이 성공하고 나서 한 오십 매틱까지 뛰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현재는 바닷가 삼십육 매틱을 보유를 하고 있고 엊그젠가에서 리빌을 다 마쳤습니다. 현재 알등급은 굉장히 많이 풀려 있고 일 차 씨비티 전에 이 매틱에서 삼 매틱 이 사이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었어요. 게임 시작하기 전에 십오 매틱까지 한 방에 올랐거든요. 지금은 아마 게임 시작 전이고 그래서 지금 가격이 많이 낮아 있는 상태이긴 하고 그때 당시에 상금풀이 이만 달러였다면 지금 팔만 달러니까 상금풀 규모도 늘어난 것 대비하면은 지금 가격이 제일 낮은 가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비티가 진행이 되어야지 이제 가격 상승이 있을 것 같다라는 추측을 해보고 있고 지금 현재는 이 차 staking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staking을 하게 되면은 인게임에서 쓸 수 있는 아이템도 준다고 합니다. 엔에프티를 갖고 계신 분들은 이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설명드리는 게 콜랍 이벤트를 해서 엔에프티를 airdrop을 해서 나눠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랜덤 박스가 세 명, 알등급 일곱 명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까 랜덤 박스가 삼십육 매틱이었고 알등급이 사 점 오 매틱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틱 가치가 많이 낮아져 가지고 그렇게 엄청 비싼 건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삼십 매틱이면은 그래도 한 사만 원 정도 되거든요.
사만 원짜리가 세 명한테 랜덤으로 추첨을 해서 드리게 되고, 알등급도 사 점 오 매틱이니까 이것도 그래도 한 오천 원 정도는 충분히 나올 것 같아요. 콜라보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고, 실제로 게임을 하실 분들을 저희가 모집을 해서 같이 게임을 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게임을 꼭 진행하실 분들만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드 적어주시고 텔레그램 적어주시고 그다음에 airdrop 받을 폴리곤 지갑 주소까지 적어주시면 될 콜라보 이벤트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유월 십사일 날 같이 게임 하실 분들 모집을 하고 있으니까 많이 지원해주시고 당첨되셔서 NFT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